기존의 어떤 상권 시스템 전혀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최초로 한 게 이거예요. 처음에 내가 이제 그 가게를 열 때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듣거나 뭐 열 때 고민을 받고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막상 가게를 열어서 내가 영업을 해, 장사를 해.
음,
그 후로 상권을 고민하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상권이 3년, 5년 이렇게 지나면 내가 처음에 생각한 거하고 달라집니다.
그거 맞죠. 변한다 그거죠.
특히 우리 생각해 보세요.
상권이. 음, 음,
서울시만 놓고 봐도 그 우리가 3년 전, 5년 전, 뭐 예를 들면 홍대가 엄청나고 강남역, 지금 압구정, 예전에 우리 압구정, 지금 상권이 다 바뀌어갖고 거기가 1위가 아니에요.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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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오케이.
그게 바뀌잖아요. 근데 나는 그때의 장사를 여전히 그 기준으로 했던 거죠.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바뀌는 거를 알 수 있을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내 주변에 경쟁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얼마 버냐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이 얼마 벌었나를 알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야 내가 상대적으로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 장사에는 계속 메뉴가 계속 바뀌잖아요. 트렌드, 사람들의 트렌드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만든 메뉴가 계속 고정으로 가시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 트렌드를 따라가는 거.
네. 음.
예를 들어 하나 들어볼까요? 달고나 들어보셨어요?
아, 달고는 알지.
달고나가 이 트렌드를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우리나라 전 세계의 어떤 카페에는 달고나가 없거든요. 한국에만 커피에 달고나가 있거든요. 이런 달고나 이런 게 트렌드가 넣어서 이제 모든 음식이나 모든 음료에 달고나를 어떻게 넣어볼까 고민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게 이제 그런 트렌드를 알아서 메뉴 개발에 활용해야 된다. 이런데 이제 이래서 저희가 빅데이터로 가는 서비스.
오케이. 서비스를 만들었다.
근데 앱을 만들면 소상공인들 매일 이게 영업하시는데 뭐 바쁘시잖아요.
앱 깔아야지, 뭐. 그렇지. 그렇죠.
누가 언제 앱을 깔고 보고 있어요. 고객이 쉽게 열 수 있게. 근데 저희가 어디예요? 통신사잖아요. 그 문자로 드리면 돼, 그냥.
음.
그냥 가입만 하면 일주일에 한 번 문자로 보내드려요, 그냥. 내 가게에 대한 그 빅데이터 기반에 분석한 정보를, 마케팅 정보를
아, 네. 음. 가입 절차는 복잡하지 않아요.
네, KT 잘나가에 검색해서 나오면 회원가입하면 끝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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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면 뭐 저희 뭐 KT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가입하시는 신청하시든지 그럼 돼요, 그냥.
음,
근데 이렇게 가입만 하면 매주 테마를 갖고 저희가 정보를 제공해줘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나만의 정보를 줘요.
내 가게만의 정보.
중요한 거는 내 가게에 맞는 정보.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의 정보가 아니라 뭐 나와 상관없는 내 지역이 아니라 내 가게. 그러니까 내 가게의 상권이 처음에 최근 1년 동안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여줘요.
음, 음. 오케이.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내 업종의 매출, 내가 이제 고깃집 하면 내 같은 음식점을 한다, 한식점을 한다.
음,
한식점 업종에 대해서 1년간 매출이 어떻게 됐고, 그 다음에 경쟁 정보는 어떻게 돼 있고, 이런 정보를 내 상권 기반에 경쟁자가 몇 개나 있는지를 알려드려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에는 내 업종 말고 다른 업종의 정보도 같이 보내드려요. 매출 정보부터 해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주에는 trend and issue라고, 이거는 거의 매주 보내드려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 소상공인의 성공 사례, 대박 성공 비법 이런 것들을 이라든지 코로나 때 뭐 재난지원금이라든지 이런 좀 꼭 소상공인이면 이거 꼭 알았으면 좋겠다는 것들을 이슈나 뉴스를 트렌드를 저희가 뉴스 형식이나 이런 형태로 거기에서 보내드립니다. 문자로. 그래서 그냥 내가 핸드폰에서 문자를 딱 보는 순간 이 정보들은 다 그냥 쉽게 보실 수 있으세요. 재밌는 게 기존의 어떤 상권 시스템 전혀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최초로 한 게 이거예요.
잘 나가기 팁.
팁 뭐냐?
예.
유동인구 상권 이렇게 돼요. 이거 그래프로 보여줘 갖고 그래서 아까 그럼 나 어떻게 해?
음, 음.
그래서 어쨌다는 거야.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쓴 거예요. 저희가 팁으로.
음,
사장님 상권은 오피스 상권이에요.
음,
남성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그들이 원하는 시음 행사 같은 오프라인 마케팅 한번 해보세요.
음.
이런 식으로 이게 액션이 일어나는 상권에 기반해서 어떻게 마케팅할 건지 이 팁, 그리고 매출 같은 경우 사장님 업종의 월 평균 매출액은 700만 원인데 전달 대비 늘어났네요. 근데 이 커피 업종은 그 이러이러한 게 팁을 활용해서 이렇게 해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라는 팁까지 같이 이제 제공하는 게 저희 서비스의 특징입니다.